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정대협 대표와 정의기억연대 이사장을 지낸 윤미향 비례대표 당선자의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성금, 또 기부금, 후원금 등에 대한 횡령 의혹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는 가운데 윤 씨의 남편 김삼석 수원시민신문 대표가 최근 공갈 혐의로 1심에서 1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으나 민변 출신 대법관이 대법원에서 무죄 선고를 내려서 윤 씨 부부가 부창부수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종근 전 데일리안 편집국장님과 함께 이 사건의 내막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국장님, 윤미향 씨가 지금 뭐 온 나라를 들었다 놨다 뒤집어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윤미향 씨의 여러 가지 횡령, 착복, 유용 혐의, 뭐 그건 아직은 검찰이 수사 과정에 있기 때문에 드러난 것은 아니지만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 게 사실 아닙니까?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런데 문제는 윤 씨의 남편 김삼석 씨,
네.
수원시민신문 대표입니다.
신문? 네네. 발행인, 뭐 편집인 다 합니다.
뭐 혼자 다 하고 있죠.
네.
통반장을 다 한다고 흔히 그러죠.
네네.
뭐 이런 신문 하니까 일반 시청자들은 모르면은 엄청난 뭐 직원들도 많고 기자들도 있는 모양인데 대개 이런 것들이 1인 신문입니다. 혼자 하는 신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뭐 지방의 인터넷 신문들 아니 그런 건데, 어쨌든 이분이 최근 대법원에서
네. 네.
공갈, 갈취 혐의로 무죄 판결을 받았어요.
네.
근데 피해 대학들은 너무 황당한 판결 아니냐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우선 사건의 내용부터 좀 요약을 해 주시죠.
네. 네, 내용을 요약해 드리면 이겁니다. 수원시민신문 종이로도 나옵니다.
네.
일주일에 한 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매일 이제 인터넷에 기사가 올라가는 그런 1인 중심 미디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김삼석이라는 사람이 이 신문을 통해서 이용을 해서 대학교에 접근을 합니다. 그래갖고 대학교에 접근해서 홍보실에 이제 직원들한테 당신네들 지금 돈, 등록금 받은 거랑 그 재단에 있는 돈이랑 그거 어떻게 썼는지, 그리고 발전 기금이 있다며. 근데 그거 다 들여다볼게 단 10일 만에 이거 다 내놔. 어마어마한 분량의 그런 정보 공개를 청구를 합니다.
예.
근데 이걸 자그마치 16개 대학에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다 그렇게 한 다음에
그러니까 경기, 수원 뭐 이런 쪽에 있는 대학들은 다 포괄이 되겠군요.
그렇죠. 수원 일대 워낙에 또 대학도 많잖아요.
대학이 많죠.
또 그렇죠.
큰 대학, 작은 대학, 뭐 단과대학, 옛날에 단과대학들.
제2캠퍼스, 수도권 대학이라고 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제2캠퍼스도 많고 하다 보니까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어마어마한 분량을 말도 안 되는 시일 내로 다 해놓으라고 해놓고서는 다시 찾아갑니다. 그래서 아, 너네 그거 우리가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들어가. 그런데 야, 300만 원만 내주면 그거 안, 이거 정보 청구 취하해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갈취를 했다라는 게 혐의입니다. 그래서 1심에서는요. 이게 완전히 협박에 의해서 돈을 갈취했다라는 혐의가 인정된다라고 해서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1년 실형을 선고했는데 2심에서 무죄를 한 거예요. 물론 이제 2심이 있습니다. 분명히 2심에서 아니 돈 받은 거 인정해. 아, 그 돈 요구한 것도 인정해. 하지만 대학교가 그거를 협박이라고 받아들였을까는 건 모르겠어 라고 해서 무죄 선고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 무죄 유죄 할 수 있어요. 대법이 그걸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근데 대법원 최근에 확정 판결을 내렸습니다. 근데 2심의 원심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심에서 2심 판결을 받아들여서 무죄를 확정을 했습니다.
예.
근데 판결문이 있잖아요. 판결문에 그 2심보다도 더 사실은 모호하게 썼어요. 그러니까 비슷하긴 하지만 돈을 받은 거 다 인정을 했는데 너네가 입증해야 될 건 이거야. 대학들이 정말로 야 공갈이라는 어떤 그런 상황, 그러니까 협박이라는 어떤 상황에 닥쳤니? 그걸 너희들이 제대로 설명을 못했잖아. 어? 그러면 이건 무죄야. 그래 돈 준 것도 알겠어. 어? 그리고 정보 공개 청구한 것도 다 알겠어. 하지만 이건 공갈 아니거든. 해갖고 무죄를 확정했다. 라는 게 이 전체적인 어떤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흔히 언론사 사이비 기자, 공갈 기자 하는 게 바로 이런 광고비 공갈이거든요.
네. 그렇지.
특히 이제 무슨 환경업소라든가 이런 데 찾아가서 뭐 또 무슨 식당이라든가 큰 그런 데도 가서 뭐 불개로다 뭐 한다 해갖고 기사를 쓰겠느냐 어쨌냐 해가지고 돈을 뜯어내든가 현금으로.
그렇죠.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좀 큰 회사 이런 데 가서는 광고비 협찬을 요구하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대표적인 사이비 기자고, 이런 기자들에 대해서는 뭐 기자도 아닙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사람들을 기자라고 할 수도 없어요.
네. 그렇죠.
우리가 말하는 쓰레기 기자, 기레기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다른 사례에서 뭐 유죄 판결을 받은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번 고법이라든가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린 거 보면은, 아니 그 사람이 와서 어떤 악의를 가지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 공갈을 쳐서 협박을 해갖고 광고비를 뜯어내야겠다는 마음을 가졌는지 어쩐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 않느냐. 또 당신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게 어떤 협박이라든가 공갈을 느꼈는지 심적으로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판단을 못해. 그건 마음의 문제 아닙니까?
그렇죠.
아, 판결이라는 것은 공갈이라든가 협박이 있었느냐 그 사실관계에 드러난 것을 보고 판단을 해야지 마음의 문제를 가지고 판단을 하고 그걸 입증을 하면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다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그 대학에 돈 300만 원이라는 또 큰 돈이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 300만 원이 적은 돈입니까? 왜냐하면 이건 공적인 돈이에요. 자기 그 홍보실 직원이 자기 사비를 냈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죠.
대학교에서 공적으로 300만 원을 지급하게 만들었다고 한다면 판사가 판단해야 될 건 이거예요. 자발적으로 하는 어떤 상황이었느냐, 300만 원이 분명히 그 전에 정보공개라는 어떤 이 모든 사건의 원천적인 어떤 상황이 있지 않았느냐, 정보공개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300만 원을 줄 수밖에 없었다는 그 상황들이 완전히 드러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300만 원을 자발적으로 줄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개연성을 지금 판사가 얘기했다고 한다면 세상에 어떤 그런 사이비 기자를 지금 단죄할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 명명백백한 거 아닙니까, 이건?
광고비 300만 원이면 적은 것 같죠. 일간지 광고를 내도 그 간지라고 합니다.
네네.
일면이라든가 뒷면이 아니고 그 간지 내는 것은 전면 광고 내도 200만 원, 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월간지, 주간지, 또 여성지들 그 한 페이지 광고가 얼마인지 압니까?
예.
100만 원, 150만 원이에요.
예.
그런데 수원신문이라는 것은 무슨 누가 보는 사람이 뭐 몇 명이나 될 것이며 그런데다 300만 원을 줬다?
예, 예, 예.
이건 상식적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는 액수이고 또 그런 정보 공개 청구를 엄청나게 많이 해갖고 당신들 광고비를 주면은 공개 정보 요구한 거 취하겠. 이게 공갈이고 협박이고 사기 아니면 뭡니까?
그렇죠. 300만 원이 모여서요, 자그마치 6천만 원이나 사실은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16곳에 6,033만 원을 일종의 말하자면은 땡긴다고 합니다. 우리 속으로 언론사에서는 광고 사원들이 가서 땡긴다.
네.
그 땡긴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이건 뭐 명백한 거 아니 법이라는 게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상식과 합리적인 그 판단을 하는 게 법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이 민주당이라는 그런 이 정권, 집권 여당, 민주당이 언제나 얘기했던 게 사이비, 기레기 기자들 뭐 이렇게 욕했잖아.
예.
언론 개혁해야 된다. 이런 것부터 개혁해야죠.
이게 지금 언론개혁의 아주 대표적인
이게 대표적인 사례죠. 그 김두관이가요. 양산의 김두관이가 남해군수 할 때 제일 먼저 없앤 게 기자실이었어요. 그 남해군이라는 조그만한 그런 사실 그 지자체에 자그마치 수십 개의 이런 식의 수원 시민신문 같은 그런 그 언론들이라고 자생적으로 그 안에서 만들어진 그 신문들이 때만 되면 돈 뜯어내려고 해서 아이 우리 못하겠다라고 제일 먼저 김두관이 전국적으로 이름 알려진 게 그 사건 아닙니까? 그렇다면 또 하나, 김삼석이라는 사람이 뭐 자기는 양심수라며요. 국가가 뭐 정치범으로 자기를 집어넣지 자기는 남매 간첩단 사건 뭐 그거 다 허위라며요. 양심수라고 나와서 언론사 차려갖고 한다는 짓이 이렇게 16개 대학 찾아다니면서 정보공개 청구해갖고 300만씩 뜯어서 6천만 원. 저 이거 대법에 무죄를 내렸어도 사실 저도 언론 기자 출신이고 교수님도 대선배님이시지만 무죄라고 하더라도 이건 공갈 맞습니다. 아, 뭐 저 고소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공갈이고요. 이게 사이비 기자입니다.
그래서 뭐 수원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이 수도권에 있는 어느 그 시장을 과거에 한번 만났더니 푸념하는 게 그 자그마한 시에 그 기자들이 뭐 80명인가가 출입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뜯어먹는 게 일이라는 거예요.
예.
뭐 광고비 내놔라 뭘 어찐다 해갖고 뜯어먹는 거. 도대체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기자인지, 특히 인터넷 신문, 제가 몇 년 전까지 강의할 때만 해도 한 6천 개가 전국에 되더라고요. 지금 아마 10,000개도 넘어섰을 거예요.
아, 훨씬 많아졌습니다.
예, 10,000개도.
예.
이런 사람들이 전부 1인 미디어로 혼자 하면서 뭐 기사도 다 연합이라든가 이런 거 받아서 다 그대로 전제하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말하자면은 <laughs> 광고비라든가 뭐 협찬이라든가 뭐 이런 걸 가지고 일종의 공갈 협박을 쳐갖고 지금 먹고 사는 게 부지기수입니다.
네.
그래서 언론이 욕을 먹는 경우도 많고, 말하자면 양질의 <laughs> 언론사들까지도 도매급으로 넘어가서 정말 언론개혁이라는 얘기 나오는데, 이런 게 바로 말씀하신 대로 언론개혁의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안성신문인가요? 아, 뭐 저 또 고소하시면 고소하세요. 보면 되게 그런 그 지역 신문들, 이규민 당선자가 뭐 대표로 있었다는 안성신문, 되게 이 대주주라든지 아니면 뭐 이번에 또 운영위원장이 무슨 건설업자잖아요.
네.
안성쉼터 지은 되게 건설업자들이 그런 거 많이 해요. 뒤에 이렇게 그 이 건설업체.
그러면은 이제 관급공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또 건설 쪽에는 여러 가지 그 인허가를 놓고 말하자면 관청하고 상대를 해야 해요.
네.
그런데 업자 입장에서 가면은 우리가 흔히 속된 말로 만나주지도 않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딱 언론사 대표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뭐 오프라인 신문 같으면 몇 부 내지도 않습니다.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렇죠.
그리고 기자들 몇 명 더 가지고 봉급도 안 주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광고비 뜯어오라고 해서 먹고 살아라 이런 경우도 많아요. 현실적으로 보면은.
그렇죠.
아니, 그렇게 해서요. 나는 또 한 가지. 그렇게 해서, 아, 좋아요. 그거, 공갈 혐의로 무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러면 이 신문을 제대로 그 신문처럼이나 만들었으면, 뭐, 할 말이 없지만, 이 신문에 왜 인기 검색어 있잖아요. 제일 많이 이렇게 조회하고 인기 검색한 1위 기사가 뭔지 아십니까?
예.
이 윤미향과 김삼석의 딸. 그 왜 반미 외친 그 자들이 딸은 또 미국에 유학 보냈던 그 피아노로 딴 그 딸이 한국에 와서 독주회를 연다고 그 이 소개하는 기사가 검색어 1위예요. 이게 기레기 아닙니까? 이게 자기 딸이 독주회 한다는 기사를 쓰는 것도 참 민망할 텐데 그게 또 검색 제일 많이 봤다고 그렇게 버젓이 올린 거.
그래서 뭐 대법원에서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을 내렸을 걸로 일단 그렇게 우리는 추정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또 김삼석 씨가 이런 광고비 이런 것을 협찬을 받으면서 그게 반드시 공갈이라든가 협박이라든가 무슨 사기 행위가 있었다고는 단정할 수는 없는 것은 분명해요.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판결을 내린 대법관이 김선수 대법관이십니다.
네. 그렇죠.
이분은 뭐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에도
법무비서관.
청와대에서 법무비서관을 했죠.
예.
그리고 대표적인 민변 출신입니다.
법무비서관하고 민변 회장도 하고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저런 관계를 보면은 뭐 김삼석 씨의 영향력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윤미향 씨의 상당한 영향력, 말하자면 정의기억연대 이사장이고 정대협 회장을 대표를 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영향력들도 이런 판결이라든가 이런 데도 혹시 뭔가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영향이 없었을까 하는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고, 또 이 신문에 이런 광고를 끌어오는데도 상당한 뭐 나름대로 인맥이 동원되지 않았겠느냐. 그렇게 유추하는 것이 합리적 의심 아닌가요?
네, 교수님 말씀처럼 사실 저는 어떤 판결에 대해서 이제는 뭐 재판부의 어떤 성향, 뭐 과거 들춰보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반대해 왔습니다. 판결은 판결대로 인정하자. 그것이 사실은 사회적인 어떤 합의거든요.
예.
만약에 그게 깨져버리면 사법부의 권위가 무너지고 그러면 우리는 완전히 재판을 그냥 민간인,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재판하는 식으로 돼버려요. 이제 여론 재판이 돼서 여러 뭐 국민투표, 지금 민주당 당선자들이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아, 유권자들이 다 나 심판했어. 근데 왜 나를 검찰로 불러? 이렇게 이런 어떤 그런 그 원시적인 여론 재판이 돼버려서 참 거기에 대해서는 불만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재판부의 김선수 대법관이라는 사람을 보면 판사도 아니고 검사 출신도 아니고 변호사만 했는데 민변 출신이고 회장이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 법무비서관을 했다라고 과거를 들춰봤을 때 누구도 상식적으로 사실은 이것이 그 기자들이 또는 언론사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것에 대한 단죄를 제대로 못한다면 우리가 대법 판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대법, 이건 판례로 들어갑니다. 이 판례가 나중에 이 정부가 얘기하는 언론개혁에 얼만큼 걸림돌이 될지 거기에 대해서도 사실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각 대학들한테 그런 막대한 도저히 뭐 이렇게 정해진 기간 내에 제출할 수 없는 정보 공개를 청구를 하면서 그 수법들이 너무 좀 비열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 대학에 대해서도 한 너댓 번 이렇게 우려먹은, 소위 말해서 우려먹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똑같이 찾아서. 네.
그런데 얼마 전에도 이 곽상도 의원도 공개를 했습니다마는 이 김삼석 씨가 경남 함양의 빌라를 또 8,500만 원 현금을 주고 샀더라고요.
그렇죠. 현금으로.
그 부친도 2001년에 2억 2,300만 원짜리 또 아파트도 현금 주고 매입을 했고, 윤미향 씨도 2012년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아파트도 2,200, 600만 원인가요?
예, 예. 수원에 있는, 네, 예.
수원에. 그것도 주고 매입을 했는데, 어쨌든 이 김삼석 씨는 그동안 여러 가지로 논란의 대상이 되어 왔지 않습니까?
네.
과거에는 남매간첩단 사건으로 실형을 선고받았었죠.
그렇죠. 남매간첩단 사건으로 실형을 받았고 거기에 대해서 재심 청구를 해서 일부 무죄로 다시 이제 최종 결정이 돼서 국가에 대해서 보상금으로 1억 넘는 돈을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이건 일부 무죄입니다. 그 전체 죄를 전부 다 뭐 무죄로 한 건 아니고요. 외국어대학교 용인캠퍼스 러시아어과 출신인데 굳이 어떤 대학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예전에 이석기
통진당.
통진당 이석기의 그 배경이 사실은 경기동부연합이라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경기동부연합 아닙니까?
경기동부연합이 성남과 용인을 중심으로 한 그런 그 대학생들이 나와서 하나 이 정파를 이제 형성한 게 경기동부연합인데 이상하게도 같은 동기예요. 동기라는 게 뭐 친하건 안 친하건 함께 그 대학 학번도 갖고 함께 뭐 그 이 졸업을 했다면 그걸 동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한 대학에.
예, 예.
근데 이석기와 친하지 않다. 이석기랑 모른다. 뭐 이렇게 지금 김삼석은 주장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석기 쪽에서는 다르더라고요. 블로그에 보니까 함께 찍은 사진도 있고.
그 김삼석과. 그래서 뭐 단정해서 경기동부연합이다 뭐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 출신과 이석기의 그 블로그 사진과 이런 것들을 보면 상당히 교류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번에 조선일보에 나온 기사 있지 않습니까? 그 이 탈북 여종업원들 이 음식점의 지배인이라는 사람이 바로 김삼석이한테 직접 전화를 받아갖고 야, 2박 3일 지방에 와서 삼겹살이나 굽자 해갖고 갔더니 바로 안성 쉼터였더라.
그러니까요.
이건 사진으로 나옵니다. 그 여종원들이 그 안성 쉼터를 배경으로 해서 사진.
이게 베이징 류경 호텔에서 이제 여종업원 12명이 탈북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때 지배인이 허강일이에요.
예.
그 지배인이. 그 사람이 이제 대장이죠.
네네.
거기 탈북에.
그렇죠. 매니저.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제 말하자면 월북을 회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쉼터 거기에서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기 자리에는 윤미향 씨도 있었다고 그런 것 같죠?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단 여기서 한 말씀을 더 드리면 허강일이라는 사람의 말에 완전 신뢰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직전까지 자기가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버젓이 하고 다녔어요.
물론이죠.
매체에도. 그렇기 때문에 회유를 했다. 이런 대목에서의 허강일의 이야기를 우리가 신뢰도가 높다라고 인용하는 게 아니라 문제의 핵심은 이겁니다. 왜 안성쉼터에서 탈북 여정원들이 나오냐 이거예요. 노래 있잖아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그렇죠.
왜 안성쉼터 할머니들을 위한 장소인데 탈북 여정원들이 그 자리에 있는 사진이 있다는 겁니다. 즉 허강일이가 얘기한 것 중에 다 못 믿어도 여정원들과 함께 거기를 내려갔다. 그런데 그 자리에 김삼석이 있었다. 김삼석이 그 자리에 왜 있어야 됩니까? 솔직히 안성쉼터 할머니들을 위한 자리에. 그리고 거기서 혁명가를 김삼석이 부르더라.
뭐 장군님하고 수령님 하면서 뭐 자유스럽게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오히려 허강일이가 놀라고 그 다음날 새벽에 4시에 올라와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너무 불편해서.
네, 이게 마치 종북몰이처럼 뭐 그 비판을 하려면 김삼석이 직접 나서서 이건 해명을 해야죠. 허강일한테 전화한 적 있나 없나, 그 자리에 누구누구 참석했나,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너 장군님 뭐 노래 불렀냐 안 불렀냐, 이거는 사실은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있으니까 증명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지금 안성에 이번에 당선자가 이규민 씨던가요?
네네.
그 사람도 사실은 이 반국가 단체인 반미 구국 전선인가?
네.
이런 단체를 결성했다 했고 이 사람도 이 유죄 판결을 받고 복역했죠.
네. 네네.
그런데 그 안성쉼터를 <laughs> 소개한 사람이 바로 이규민 당선자 아닙니까?
그렇죠.
윤미향이한테.
네네.
그리고 그 남편끼리는 서로 잘 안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여러 가지 의문스러운 수상한 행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이 김삼석 씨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죠. 네.
아까 그 뭐 광고 얘기도 나왔습니다만은 이 수원신문의
수원 시민신문이요.
시민신문에 수원시에서 2015년부터 2020년까지 광고비로 준 것만도 1억 3천여만 원을 주었더라고요.
네. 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런 1인 미디어 신문 아무런 광고 효과도 볼 수 없는 거의 미미한 그런 신문에 이렇게 많은 액수를 주는 경우는 또 이례적이라는.
예.
물론 뭐 수원시장이 염태영 이분도 민주당 출신 아닙니까?
네. 민주당 출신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뭔가 특혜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오늘 아침에 어느 신문 보니까 그게 뭐 기자라고 김영아 기자인가요?
예. 네. 네네네.
이렇게 했는데 이 김영아 기자가 하루에 26건을 썼더라, 기사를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왔던데, 근데 그런 기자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네네.
우리가 뭐 가서 확인을 안 해봤으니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니까 그런 걸로 보면은 현실적으로는 이 김삼석 씨 혼자 이 인터넷 신문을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광고비도 뜯고 뭐 뜯었다 하는 게 어폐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해갖고 살아온 것 아닌가.
네. 네.
그래서 윤미향 씨나 이 용수 할머니가 이 위안부 할머니들을 동원해가지고 말하자면은 성금, 기부금 모으고는 뭐 하는데 이용하고 써먹었다.
네. 네.
그 얘기를 지금 폭로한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보면은 축제의 수단으로 활용했다. 그리고 자기 출세의 사리사욕을 챙겼다. 이게 지금 비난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네. 부창부수라고 처음에 말씀하셨던 게 저는 이런 것 같아요.
네.
서로 서로 도움을 줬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이 수원시민신문 사실 들어나 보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전 못 들어봤어요. 이번에 처음 들었습니다.
그러면 뭐 무슨 이런 신문.
그런데 한 그 시, 수원시 굉장히 재정이 튼튼한 곳이에요. 재정이, 아까 튼튼하다고요? 수원 전체적인 어떤 그 경기도 내에서 사실 알짜배기 그 시거든요. 여기에서 1억 원이 넘는 광고비를 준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건 분명히 사실 김삼석이라는 사람보다는 윤미향이라는 사람은 전국적인 인지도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요. 예.
정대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눈도 쳐다보지 못해요. 언론들도요, 메이저 언론들도 정대협이 뭐라고 한다면 그 뭐 비판 절대 못해왔어요 지금까지.
그럼요. 예.
그럼 이 정의연, 정대협의 간사였고 지금 이사장이었다. 그 배경이 또 얼만큼 또 민주당 의원들과 커넥션이 있었겠습니까?
예.
잘 알고 있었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걸 동원해서 이런 어떤 광고비가 라든지 이런 거에 상당히 도움을 받지 않았겠느냐라는 게 추정이고요. 거꾸로요. 지금 이 기사 있잖아요. 수원시민신문. 최근에 김영아라는 기자 이름으로 낸 기사 내용 한번 읽어봐 드릴까요?
정대협 의혹 보도에 이를 본 해외 동포들이 분노가 커져가고 있다. <laughs> 자, 분노가 커져, 이런 기사 있잖아요. 분노가 커져가려면 소스가 있어야 되죠. 동포 얘기가 나와야죠. 예를 들어서 미국 뭐 재미 동포 뭐 회장한테 전화를 했다든지, 뭐 이런 소스가 있어야 되는데 소스 없이 그냥 동포들 분노 커져 이렇게 그나마 이런 언론으로 또 정대협, 정의협, 윤미향 자기 부인에 대한 그 이 지지 기사를 열심히 써 제낍니다. 참 서로 참 잘 도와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상부상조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윤미향 당선자나 김삼석 대표나 그 사는 방식 자체가 똑같다는 것이죠.
네, 그렇죠.
그게 지금 그 살아가는 방식 자체가 말하자면 국민들이라든가 여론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닌 것은 또 그 분야에 있는 사람들로부터도 존경의 대상이 될 수 없는 방식들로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핵심이죠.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윤미향, 김삼석 씨 부부 행태에 대해서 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나섰는데 그 속마음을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차제에 윤미향 씨뿐만 아니라 김삼석 대표의 여러 가지 수상적인 행동에 대해서도 관계기관에서 좀 정확하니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